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믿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게 조심해요.
후.
후,
땅이 꺼져라. 하루에도 수십 번씩 후.
하루하루 맘대로 되는 일 없어. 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후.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두려움 한숨 짓게 해. 한숨 짓게 해. 후. 후.
아우, 눈이 오려나? 하늘이 어두워지네.
Oh my God. 아, 과연 내가 그 일을 잘해낼 수 있을까? 아.
아이고야, 땅 꺼지겠다. 무슨 한숨을 저렇게 쉬냐?
야, 그걸 막았어야지. 아씨.
내가 알았냐? 나 그 게임 안 해. 씨.
그래, 내 잘못이다. 씨. 그걸 왜 하자고 해가지고. 아, 진짜 씨.
아, 쟤들은 왜 말끝마다 씨를 붙이지? 아휴, 난 저렇게 말하는 애들 좋아 보이지 않던데. 가만, 근데 쟤들 교회 다닌 애들 아니야?
Jesus love you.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 난 예조 교회에서 나온 사뭉치야. 예수님은 널 사랑하고 계셔.
와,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이 와, 정말 보기 좋다. 아, 뭐, 얘들이 믿는 예수님을 믿어볼래. 아, 교회가 어딨어?
<laughs> 저기 십자가 보이지?
어.
저기야, 저기.
우리 교회 말이지. girlfriend도 많단다. Maybe 너의 좋은 프렌드이 되어줄 거야.
아, 그래, 고마워. 혹시 나에게 잘 보이려고 그때만 그랬나? 계속 거친 말투랑 한숨만 쉬어서 불편해.
집박이새 관찰하려던 건데 교회 새로 나온 새신자 친구 얘기를 듣게 됐네. 뭐 새신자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아, 우리가 조심했어야 되는 건데. 안 되겠다. 아무래도 우리 친구들을 성경 속으로 여행을 보내야겠어.
아직 철수랑 누리가 안 왔네?
아, 탑승 시간 5초 남았어.
그럼 빨리 타자.
아, 그래.
잠깐만. Wait, wait, wait. 아우, 떠났다.
여기가 어디지?
신약시대인가 구약시대인가?
<laughs> 아, 너희들 왔구나.
저희를 아세요?
그럼 말이 끝날 때마다 C자를 자주 쓰는 뭉치와 투덜이 아니냐.
어? 저희가 C자를 자주 쓴다고요?
아니에요. 우리가 얼마나 밝고 좋은 말만 쓴다고요.
그래? 그럼 이건 뭐냐?
야, 그걸 막았어야지. 아, 씨.
내가 알았냐? 나 그 게임 안 해. 씨.
그래, 내 잘못이다, 씨. 그걸 왜 하자고 해가지고. 아, 진짜, 씨. 아, 그게...
그게...
너희들이 무심코 하는 말과 행동이 믿음이 약한 친구의 마음을 힘들게 할 수도 있단다. 자, 여기 고린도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거든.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여긴 보다시피 신전이 많아. 자신들이 믿는 신에게 좋은 음식을 해다가 신들에게 바쳤지. 바치고 나면 그 음식을 시장에 내다 팔았어. 질이 좋고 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사서 먹었지. 그런데 하루는 이런 일이 생겼어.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허물을 덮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신전에서 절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마신 저를 용서해 주세요.
자, 싸요, 싸, 싸다. 신전에서 막 가져온 싱싱한 고기가 있어요.
오, 질 좋고 싼 고기네. 맛있겠다. 자, 이거 얼마요?
아니 세상에, 장로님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사서 먹다니. 어휴,
이 일을 가지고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 안 된다로 다투게 되었어.
선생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먹든지 먹지 않든지 상관없다고 했지. 하지만 이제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새신자를 위해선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어.
오, 맞다. 우리의 행동이 새신자에게는 많이 불편했겠다.
그러게. 우리 돌아가서는 고운 말씨를 써보자.
그래.
자, 그럼 다시 돌아갈 준비 된 거지?
네.
네.
그래, 잘 가거라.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제가 쉬는 한숨이 새로 믿음을 가진 친구에게 믿음의 걸림돌이 될 거라는 생각은 미처 못했어요.
Me too. 이제부터 한숨이 나오려고 하면 휘슬을 불어보려고요.
뭐라고?
왜? 듣기 좋잖아.
우와!
우리 이제 보여주기 웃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믿음으로 말하고 행동하자.
네.
하, 한숨 쉬는 애들이랑 말이 거친 아이들이 있는 저 교회를 가야 할까?
호연아!
그래.
내가 가끔씩 한숨 쉬는 거 봤지? 미안해.
아, 아니야. 미안까지는 뭐.
<laughs> 아니야. 네 생각이 맞아. 내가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고 나갔다면 힘없이 쉬는 한숨 같은 건 하지 않았을 거야. 하나님을 처음 믿는 너에게 좋지 않은 모습 보여줘서 미안해.
아이, 뭐 그렇게까지. <laughs> 야, 예배 늦겠다. 빨리 가자.
응, <laughs> 그래.
<laughs>
바르고 상냥하게. 어서 오세요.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우와, 우리가 거친 말을 많이 썼나 봐. 연습을 그렇게 했는데도 어색하다. 그치?
<laughs> 나도 마찬가지야.
오, 호연이다. 바르고 상냥하게 어서 오세요. 호연아, 상냥합니다.
아, 야, 뭐라고?
야, 어서 오라고 해야지.
지금 내가 뭐라 했는데?
상냥합니다라고 했잖아.
헐.
그런 말 쓰지 않기로 했잖아.
왜? 재밌는데. <laughs> 야, 나 너희들 보면 기분이 좋았었어. 거친 말이 약간 좀 그랬던 것뿐이고.
아이고, 암튼 조심할게.
나도.
하나님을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너희들의 그 마음을 보면 조금은 알 것 같아. 날 챙겨줘서 정말 고맙다.
아, 뭐 그렇게까지 칭찬을.
어우, 뭘 그렇게까지 칭찬을.
그럼 우리 예배 드리러 들어갈까?
오, 좋아.
좋아.
<laughs> 난 호연이 옆에. 호연아, 괜찮지?
그래, 다 해라, 다 해.
<laughs> 야.
<laughs>
하나님, 저의 말과 행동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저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